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저희가 이 주 전쯤에 양변기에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지 않을 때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다뤘었습니다. 아직 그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오른쪽 위쪽 링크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영상에서 이제 시청자 몇 분께서 이제 비슷한 질문을 올려주셨더라고요. 이제 양변기에 버튼이나 레버가 있어서 그걸 눌러주면은 물이 한 번에 쭉 내려가야 되는데 살짝 내려가다 말고 물을 계속 내려가게 하려면은 버튼이나 레버를 이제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 그런 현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현상을 겪고 계신 분들이 좀 쉽게 해결하실 수 있는 방법을 어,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양변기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기 지금 이건 버튼식이네요. 여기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주셔도 물이 내려가다 말죠. 다시 한번 또 눌러도 이걸 완전히 내리려면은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버튼을 눌러도 이제 물이 한 번에 안 내려갈 때는 이 뒤쪽 물탱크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죠. 그리고 이거를 한번 누르면은 배수구 덮개가 딱 열린 상태에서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바로 내려가죠. 네, 이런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버튼 눌렀을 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 부속이랑 저 아래 배수구 덮개가 이 하얀색 줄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줄이 너무 느슨하게 세팅이 되어 있으면은 이게 끝까지 안 올라와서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자, 요거를 간단하게 해결을 하시는 거는 요 줄을 빼셔서, 네, 줄을 빼신 다음에 너무 팽팽하지도 너무 느슨하지도 않게 적당히 줄을 빼서 네, 이렇게 줄 길이만 조절을 해주시면은 한 번만 딱 눌러도 이제 물이 잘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방금 보신 것처럼 저 줄이 너무 느슨하게 세팅이 돼 있으면은 버튼을 한 번 눌렀을 때 물이 제대로 내려가지를 않고요. 반대로 이게 너무 팽팽하게 세팅이 돼 있으면은 물이 계속해서 그 배수구 쪽으로 물이 새나가서 계속 물이 새는 소리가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줄 길이를 언제나 적당한 수준에서 세팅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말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만약에 줄 길이를 이렇게 적당하게 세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버튼을 눌렀을 때 물이 한 번에 잘 안 내려간다 라고 하면은 양변기 덮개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지금 양변기 부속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버튼이나 레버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양변기 덮개가 올라가서 물이 빠집니다. 그리고 누른 상태에서 이게 이 안에 빈 공간이 있어서 여기 좀 가볍게 돼 있거든요. 빈 공간이 있어서. 그래서 한번 들리면은 물이 빠지면서 뚜껑이 서서히 닫혀서 뚜껑이 닫히면은 물이 다시 서서히 차오르게 되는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요. 근데 만약에 이 부분이 문제가 생겨서 이 안쪽에 이제 물이 꽉 차서 빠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이제 요 부속 자체가 무거워지겠죠. 그러면은 들린 상태에서 버티지 못하고 무거워서 밑으로 이렇게 바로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잘 사용하지를 않는데 대소변을 구분해서 내려줄 수 있는 그런 양변기 부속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 덮개 부속이 훨씬 무거워서 자체적으로 원래 무겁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물이 한 번에 안 내려가는 고장이 자주 일어납니다. 이렇게 양변기 덮개 자체가 고장이 났을 때는 이 덮개만 따로 구매해서 교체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동네에 있는 철물점이나 인터넷에서 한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고요. 모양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브라켓 모양이 이런 식으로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다 호환이 되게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부분 모양은 신경 안 쓰시고 구매를 하셔도 사용하시는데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교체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기존에 달려있던 덮개를 제거를 하시고 새 덮개를 방향에 맞춰서 끼우신 다음에 예, 예, 브라켓이 잘 맞도록 끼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양변기 덮개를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양변기 아래쪽에 저 앵글 밸브를 잠궈 주시고요. 네, 물을 잠가 주셨으면은 탱크 안에 있는 물을 다 빼줍니다. 네, 물 다 빠졌고요. 자, 그러면 이 스위치 부속이랑 양변기 덮개가 연결된 이 하얀 줄을 일단 빼주세요. 네, 덮개를 빼줍니다. 네, 그 다음 덮개를 방향에 맞춰서 잘 껴주신 다음에 브라켓을 끼워주세요. 다시 브라켓을, 네, 그 다음에 이 스위치랑 연결되는 줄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당한 길이로 세팅해서 네, 이렇게 적당한 길이로 세팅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물을 다시 틀고 저 마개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도 정상적으로 찼고요. 물이 새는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다시 틀어볼게요, 물을. 음. 네, 정상적으로 교체가 완료가 됐습니다. 오늘은 양변기 물이 한 번에 안 내려가고 어 이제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지 이제 물이 내려갈 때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런 고장은 실제로 화장실에서 꽤 많이 일어나는 편이고요. 의외로 뭐 귀찮다고 요거를 수리를 안 하시고 그냥 쓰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한 번씩 점검을 해보신다면은 화장실 물 틀 때마다 뭐 버튼 누르고 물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는 뭐 이런 번거로움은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 제가 다뤘던 내용들 뿐만 아니라 평소에 갖고 계셨던 철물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